안녕하세요. 저는 계란TV의 계란껍질입니다. 자, 저는 오늘 이 초콜릿을 먹어볼 건데 잘 먹을지 모릅니다. 여러분들 지금 까보도록 할게요. 지금 모든 걸 다 갖고 올게요. 갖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 초콜릿도 있고요. 여러분들 보이시죠? 보이시죠, 여러분들? 이것도 있고요. 다음 이거요. 이것도 있고요. 이것도 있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뭘 먼저 먹을까요? 이걸 먼저 먹겠습니다. 이거 아시죠? 맛있겠죠, 여러분들? 진짜 맛있. 와, 스멜 진짜 맛있네요. 여러분들, 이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세상에서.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. 맛있네. 그냥 이렇게 두 개 남았거든요. 이거 다 먹을 좀 기다려주세요. 여러분들 이거 지금 다 먹었어요. 아까 까만색을 다 먹었는데 이번엔 이거 먹겠습니다. 맛있나 안 맛있나 근데 그게 모르겠어요. 왜? 여러분들 이게 다 녹았어요, 거의 다. 맛있네요, 겉에가. 진짜 맛있네요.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들은 이런 거 먹어본 적 있으세요? 진짜 맛있어요. 엄마! 이걸 먹었고 다음 나갔습니다. 다음 거 먹을까요? 고고고! 여러분들 갖고 왔습니다. 다음 건 최악의 진짜 맛있는 거 이겁니다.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게 부스러기가 이게 많이 떨어져 휴지를 갖고 올게요.
휴지가 있어서 뜯을 때 이렇게 해도 돼요. 아우, 맛있어 보인다, 여러분들. 아우, 이거 왜 이렇게 부스러기가 떨어지냐. 아시죠, 이거? 맛있어. 오늘은 완전 초콜릿 데이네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이거 쓰레기 버릴 때 동안 기다려주세요. 고고고. 버리고 왔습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필수해주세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